존경하는 국방위원회 김병주 간사의원님, 보훈개혁을 목표로 구성된 월남참전군인 임의단체입니다. 지난 5년간 보훈개혁 및 월남참전군인의 권리이자 국가를 위해 헌신한 국방의무로 월남전에 참전하여 많은 희생과 헌신을 통해서 오늘날 대한민국이 세계경제 10대 대국으로 발전하고 국군현대화에 기여한 자부심과 애국심으로 34만 5,994명의 월참군인은 종전된 지 50년이 흘러 70대 후반에서 80대 초반의 노병은 국가로부터 정당한 평가와 국격에 맞는 예우를 간절히 필요로 하는 월남 참전 가족은 300만이 넘는 유권자를 가진 단체입니다. 국격은 보훈의 품격에서 완성된다고 생각하며 국가에서도 보훈의 폭넓은 예우와 보살핌을 시대가 요청함에 따라 보훈부로 승격을 앞두고 있습니다. 지금도 시대나 보훈가족의 요구를 다담아내지 못하고 있다고 생각하며 사성 장군 출신이 여당의 대안정당인 민주당에 계셔서 모든 국민과 월남 참전군인들은 의원님께 많은 기대와 지난 2/22 국방위법안소위에서 관계부처 협의가 미흡하고 21.1.5 국방위 공청회 이후 보상과 진상규명에 대한 일정의 합의가 있었으나 국방부 담당자들의 무책임한 인수인계가 미흡하여 관계부처 협의안을 5에서 6월에 가부간 결론을 내기로 지난 회의록에 명시되었음을 알고 있습니다. 저희 보훈개혁연대는 전쟁위험수당인 전투근무수당을 군인 보수법 제17조 및 동곡부칙 사망의 지급 시기와 예산 범위 안에서 지급토록 되어 있으나 이에 따른 시행령이 제정되지 않았으며 군인보수법에 따라 국방부에서 인근 252-358호에 논란이 되어온 해외 전투는 국내 전시나 비상사태가 아니라는 이유로 당시 법률에는 해외 전투가 없었고 법률 해석을 지난 박근혜 정부에서 법제처의 유권 해석을 근거로 그동안 재판에서 패소하고 국방부에서도 이를 근거로 해외 전투인 월남전 참전군인의 전쟁위험수당인 전투근무수당을 지급하지 않은 이유와 보훈개혁연대가 국방부의 정보 청구에 의해서 당시 국방부에서 파월장병의 처우 개선을 목적으로 국내 전시나 비상시가 아니므로 지급을 하지 못하게 되었음에도 인상근거, 인상시기, 인상금액 등을 규정하였음에도 왜 무슨 이유로 지금까지 전쟁위험수당인 전투근무수당을 지급하지 않은 이유와 파월장병처우개선 일환으로 지불권위와 당해연도 소요예산까지 산정하였음에도 국가를 상대로 전투근무수당 지급 청구 소송에서 패소한 근거는 오직 법적 제한 요건이 아닌 법제처 유권해석을 근거로 지급하지 않은 진상을 규명하여 정당한 사유가 있으면 근거를 제시하든지 아니면 당시 예산상 어려움이 있었다면 이제 당연히 지급하는 것이 월창군인의 명예와 자긍심을 고취하고 애국심을 전국민에 고양하는 계기가 되어야 합니다. 원은 법안소위에서 김병주 의원께서 위원장이심으로 보상법과 다른 월남전 참전군인의 전투근 무수당을 인근 252-358호를 근거로 현재의 가치로 지급함으로써 여러가지 정황을 가지고 늘 국가의 불만과 진정, 탄원, 소송 등을 해소하여 참전유공자로서 예우와 보훈을 다하는 대한민국이 되길 바랍니다. 당시 참전한 미국, 호주, 태국, 필리핀 등은 전투근 무수당을 다 지급받았으나 대한민국은 지급하지 않았으며 전투근 무수당을 미국 측에 지불 요청해 귀국의 군인 보수법에 의해 지급하도록 회신이 있으면 전투근 무수당은 당연히 국가에서 지급함이 타당합니다. 참고로 같이 발의된 보상법은 참전유공자 예우 및 단체 설립에 관한 법 제6조를 근거로 월창군인의 공헌과 헌신을 어려운 노병들의 예우 차원의 법안이며 대선에서 2배 인상을 공약한 바 있으며 지난 보훈부 장관 후보자 청문회에서 민병덕 의원의 질의에서 박민석 처장의 답변에서 임기 내 공약한 참전명예수당을 공약대로 실천할 것을 천명했습니다. 결론은 월남 참전군인은 보상이 아닌 법적으로 국방부의 지급건의안 공문을 근거로 배상을 요구하는 것이지만 헌법 제29조 2항으로 군인이나 경찰은 국가를 상대로 배상은 청구할 수 없도록 정하고 있으므로 이에 상당한 전투근 무수당을 현재의 시가로 보상하도록 규정하고 있는 월남전 참전군인의 전투근 무수당 미지급 관련 진상규명 법안을 상정하여 주시길 간곡히 호소합니다. 내년 대선에서 남양주에서 출마하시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관할 지역구에 살고 있는 월남 참전군인 관련 유권자가 수백 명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지난 김병주 의원님과 당원전에 미팅할 때 참석하여 자료를 그리고 미팅을 요청한 보훈개혁연대 송해철 상임대표입니다. 첨부 1. 전투근 무수당에 관한 국방부 회신문 일부. 2. 공청회 발표 회견문 일부. 3.
전투근무수당 입법청원서 일부.
이호근방송 구독, 좋아요는 좋은 방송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